모든 사람이 목말라 합니다. 그리고 그 목말름의 끝이 없어요. 이유는 뭘까요? 첫 번째입니다. 그 이유는요, 죄 때문입니다. 죄. 죄 때문에 부패한 우리 본성이 우리로 계속해서 목말라 하게 하는 것입니다. 죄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거든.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해라. 헛된 것을 위하여서 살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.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생수 되시는 예수님이 아니시고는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은 해결될 수가 없어요. 사랑 많으신 우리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합니다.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. 근데 성경에 보면요, 예수님은 그 생수를 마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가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예수님을 마시는 것으로 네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하고 죄 문제를 해결하고 끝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. 그래서 생수의 강 되시는 예수님이 너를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흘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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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가족에게로, 이웃에게로, 주변 도시로, 나라 민족으로 온 열방 가운데 뻗어가기를 원한다 하시는 말씀이에요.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의 강은요, 생수의 홍수입니다. 성령의 홍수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우리 안에 모든 더러운 것을 다 쓸어버립니다. 다 제거해버립니다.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을까? 생수의 강 되시는 예수님 안에 우리가 발을 담그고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을까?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는요, 한번 따라하실까요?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. 나도 성령 받을 수 있을까? 내게도 임할까? 아니요. 예수 믿는 자에게는 성수의 강이 흘러 넘치라는 믿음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. 두 번째는요, 한번 따라하실까요? 성령의 음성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하나님의 능력은요, 성령의 음성에 아멘 순종할 때 나타납니다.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해요. 성령 충만할 때, 성령 충만할 때 우리를 통해서 성령이 놀랍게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.